여러분, 제가 발표 잘하게 생겼나요? 아, 항상 새학기만 되면 저한테 발표 잘하게 생긴 관상이라고 자꾸 발표를 시키는데 제가 사실 발표 울렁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업떤클나쓰 아나운서분께 직접 일상생활에서 적용 가능한 스피치 팁 배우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예쁘신 분이.
<laughs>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먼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대전 엠비씨 그리고 에스비에스 씨엔비씨에서 방송을 했고요. 지금은 와이티엔에서 앵커를 하고 있는 이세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 앵커님한테 진짜 배우는 거예요, 이 스피치를?
발표하는 걸 좀 어려워하신다고 들었어요.
너무 어려워요.
제가 발표에 특히 활용할 수 있는 스피치 비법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laughs> 경민님의 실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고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한번 읽어보실까요?
네.
편안하게?
살짝 보니까 이게 <laughs> 내용이 하나도 편하지 않은 것 같은데 해보겠습니다. 브렉시트 합의안 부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내 정치적 리스크 확대 우려가 있었지만 증시에 미치는 충격은 제한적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 생각보다 발성 발음 다 괜찮은데요?
괜찮아? 네. 어, 정말요?
네, 몇 가지만 좀 손을 보면은 훨씬 더 신뢰감 있는 그런 스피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 네, 알겠습니다.
하나씩 좀 배워볼까요? 혹시 메라비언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메타버스요?
<laughs> 시각적인 것과 청각적인 것이 한 사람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laughs>
내용적인 부분은 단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태도적인 부분을 조금 더 다듬으면 아나운서 같은 스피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말씀을 하시는데도 너무 귀에 쏙쏙 들어와가지고 저 선생님 믿어요.
<laughs> 믿으십니까?
<laughs> 네, 저 믿어요, 선생님.
네, 따라오시겠습니까?
어, 네, 좋습니다.
<laughs>
보여지는 것이랑 음성이 중요한 건 알았어요.
네.
그럼 이걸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어, 그럼요. 어떤 사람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굉장히 신뢰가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선생님이요.
아, <laughs> 일단 음성적인 부분부터 좀 트레이닝을 해볼게요.
<laughs> 어.
자, 먼저 안녕하십니까, 백영민입니다. 원래 하던 대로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백영민입니다.
아, 굉장히 친근하다.
<laughs> 그쵸?
예, 예.
<laughs> 네.
조금 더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는 중저음에 울리는 소리가 사람에게 굉장히 신뢰감을 주거든요.
어. 네.
목소리를 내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백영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영민입니다.
네, 배에 힘을 주시고 소리를 내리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백영민입니다. 오.
아까보다 훨씬 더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오, 네네. 안녕하세요. 백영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영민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발음인데요.
네.
두 가지만 신경을 쓰면 아나운서 못지않은 또렷한 발음을 낼 수가 있거든요. 자, 한 가지는 니은 받침이에요. 또 한 가지는 이중 모음, 와, 워 이런 발음들만 신경 써서 발음을 해주면 굉장히 또렷한 아나운서 같은 발음을 내실 수 있는데, 자, 그럼 바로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오.
첫 번째 문장 편안하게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신분당선 환승역과 신논현역 사이.
신논현역 어렵죠?
네.
여기는 니은 받침이 연달아서 세 개나 나오기 때문인데 이런 걸 사람들이 좀 빨리 그냥 발음하려고 하다 보니까 신논현역 뭐 이렇게 되거든요.
아. 네. 네.
니은 받침에만 신경을 쓰고 한번 해보세요. 신논현역, 신논현역 사이.
신논현역, 신논현역 사이.
네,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신논현역 사이, 신논현역 사이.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이중모음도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네. 유관기관과의 관련 문의 협의 완료 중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절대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중모음과 니은을 짚어가면서 해볼게요.
네.
유관기관과의
유관기관과의
관련 문의 협의 완료 중인
관련 문의 협의 완료 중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오, 잘하셨어요.
오.
자, 이제 혼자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laughs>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관기관과의 관련 문의 협의 완료 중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와!
와, 저, 저 완전 멋있게 읽는 거 보셨죠, 지금?
어, 너무 잘하는데요?
오!
또 하나의 스킬을 더하자면 바로 액센트인데요. 그 엠씨 유재석 씨의 말을 들어보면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귀에 쏙쏙 들어와요.
맞아요.
핵심 키워드에서는 천천히 짚어주거든요.
오.
그래서 중요한 내용은 귀에 쏙쏙 들어오는 거거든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핵심 키워드만 천천히 짚어주듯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한류진흥 및 관광활성화 추진위원회는 문화소외 지역에 문화공간 신설 및 누리과정 예산을 활용해 지역 문화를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선생님.
지역 문화를 활성화시켜야 한다. 네, 이게 핵심 문장이에요.
아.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은 다른 부분보다 조금 더 천천히 읽어주세요.
한류진흥 및 관광활성화 추진위원회는 문화 소외 지역의 문화공간 신설 및 누리과정 예산을 활용해 지역 문화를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아우, 뭐 하나를 가르쳐주면 정말 열을 한다고.
오, <laughs> 오, 고래를 춤추게 하시네요, 자꾸.
아우, 정말.
오, 진짜.
<laughs> 이것도 하나의 스킬입니다. <laughs>
아.
지금까지는 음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아까 제가 시각적인 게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그 사람의 이미지에 영향을 준다고 했거든요.
네.
자, 발표를 할 때나 혹은 면접을 볼 때 사람의 자세가 그 사람의 이미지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줘요.
음. 서서요.
잠깐 서볼까요?
보통 우리가 발표를 할 때 이렇게 서서 발표를 하잖아요.
네네.
자, 이때 자세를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는 조금 좁게 벌리시는 게 좋고요.
네.
허리를 꼿꼿이 펴고 턱은 약간 당기, 오, 자세 좋은데요?
네. 어?
그리고 손은 배꼽 앞쪽에 편안하게 가지런히 모으는 게 좋습니다. 자, 시선은요, 청중들을 골고루 봐주는 게 좋습니다.
네. 오.
자동차 와이퍼처럼. 그리고 마지막 제스처가 중요한데요.
네.
어깨와 허리 사이에 박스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 안에서만 손을 움직이는 거예요.
네. 아, 이렇게요?
네.
그 대본을 숙지를 해야 이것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나오죠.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아, 너무 지금 홈쇼핑 <laughs> 분위기여서.
삼만 이천사백구백 원.
그리고 또 하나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우리가 발표나 뭐 면접을 하다 보면 추가 질문들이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어, 네네.
이럴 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
질문을 또 대처할 수 있는 요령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네, 피알이피, PREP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프랩.
이게 논리적인 말을 할 때 기본적인 틀이라고 하거든요.
음.
P는 포인트, 요점을 먼저 이야기하고요.
음.
R은 reason, 이유를 설명하고, 다음은 example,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주고, 마지막에 다시 포인트, 결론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는 구조예요.
어.
어떤 경우에도 적용을 해서 아주 쉽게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경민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
아, 이상형?
자, 먼저 포인트.
갑자기. <laughs> 네. 다정하고 잘생기고 귀여운 사람.
아우, 맞네.
<laughs> 그럼요.
욕심 많네.
네.
이유는요?
그러면 화가 날 때도 화가 풀리잖아요.
아, 예를 들어 어떤 사람?
<laughs> 예를 들어서 최우식 배우님. <laughs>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포인트 강조해 주세요.
그래서 최우식 배우님 꼭 만나보고 싶습니다. <laughs> 사랑해요.
와. 이런 굉장히 가벼운 질문에도 나의 주장, 나의 생각을 이렇게 논리적으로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어, 머리에 쏙 들어왔어요. 제가 원래 그 질문이 들어오면은 아, 그 질문 말씀하시는 거죠? 되물어보고 아, 그거는 어, 네, 어, 전문적이에요, 아주.
<laughs> 앞으로는 그러지 마시고. 네.
선생님께서 너무 잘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자신감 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자신감이 진실인지 한번 검증을 해보고 싶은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언어적인 부분, 비언어적인 부분 총체적으로 적용을 해서 수업 초반에 했던 그 원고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아, 브렉시트요.
Yes.
아, yes.
일어서서 자세와 제스처까지 신경 써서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저 진지하게 할 거예요. 안 웃기고. 아. 브렉시트 합의안 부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내 정치적 리스크 확대 우려가 있었지만 증시에 미치는 충격은 제한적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전문가들은 브렉시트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된 것은 아니지만 노딜 브렉시트 현실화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좋아할까요?
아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브렉시트 합의안 부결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렉시트 합의안 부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와, 선생님!
영국. 아, 너무 좋아.
어, 어, 진짜요?
정말 바로 그냥 뉴스 해도 되겠어요. 너무 잘하는데요?
직물이 꺾어버릴까 봐요.
<laughs> 굉장히 뿌듯하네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럼 저희 업떤클나쓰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